자, 그래서 이 두 번째 얘기는 LG화학하고 요 금호석유화학 뭐 이런 여기 얘기입니다. 지금 석유화학 업종이 계속 이게 조금 못 가고 있는 게 Peakout 논란이 뭐 계속되고 있죠. 계속 peak out입니다. 뭐만 조금 갈라고 하면, 야, 이게 지금 최대치 아니냐, 이게 지금 최대치 아니냐, 이게 지금 거의 한 3달 이상 계속 그러고 있죠. 3달 이상 계속 그러고 있는데, 이제 그 얘네들이 돈 많이 벌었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좀 돈을 조금 벌었습니다. 번 업종들이 꽤 많아요. 지금 꽤 많은 석유화학 업종 중에도 꽤 많은데, 요게 이제 슬슬 peak out 논란이 나오는 와중에 이제 LG화학이나 이런 이제 요런 업체들이 신규 투자에 대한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죠. 번 돈으로 뭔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번 돈으로. 그 중에 이제 LG화학은 그 중에 뭐가 나왔냐면, LG화학의 새 먹거리 배터리만 있는 게 아니다. 코로나 특수에 NB라텍스가 초호황이다. 이거 NB라텍스라는 거는 그겁니다. NB라텍스는 저기 고무장갑 있죠? 고무장갑. 그 우리 그냥 설거지 할 때 쓰는 고무장갑 아니고 저기 의료용 되게 얇은 의료용 고무장갑. 그거 재료입니다. 그거 재료. 그거 재료인데 이게 특수긴 했었죠. 뭐 코로나니까 여기저기 뭐 다 장갑 끼고 있어야 되고, 의료진 뭐 할 때 뭐 코로나 검사할 때 전부 다 이렇게 쓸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게 다 이게 초호황이었는데 LG화학이 여기 투자를 한대. LG화학이. 야, 이게 지금 어떤 이게 구조가 어떻게 됐냐면, 지금 한국의 지금 전 세계적으로 1등이 금호석유화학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NB라텍스가 금호석유화학이고, 지금 시장을 봐보면 여기 봐보면 LG화학이 좀 조그만데, LG화학, 금호석유화학, LG화학, 말레이시아 신토머, 대만 난텐스 해가지고 요 4개 기업들이 그냥 뭐 가점 4개가 이제 점유율 거의 80%를 하는 가점 시장이랍니다. 가점 시장. 그러니까 4개가 다 먹고 있다는 얘기예요. 4개가 다 먹고 있는 와중에 금호석유화학이 1등인데, 지금 금호석유화학도 가만히 있지 않죠. 투자를 한답니다. 2560억을 투자를 해가지고 독보적 1위를 유지하겠다. 그죠? 이게 지금 근데 이게 코로나 특수인데 코로나 끝나면, 코로나 특수인데 코로나가 끝나면 이게 다 지금 이렇게 될 텐데, 이 와중에 공급을 다들 미친듯이 늘립니다. 얼마만큼 늘리냐면 LG화학은 지금 2021년도에 27만 톤, 27만 톤인데 100만 톤 이상으로 늘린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LG화학은 이렇고, 금호석유는 이렇습니다. 금호석유는 어딨나요? 금호석유는 2023년에 95만 톤, 95만 톤. 혹시나 수요에 따라서 47만 톤 더 할 수 있으니까 95만 톤까지 하려고 했는데 만약에 이게 더 할 거 싶으면 142만 톤, 거의 142만 톤까지 늘린답니다. 지금 현재 얼마입니까? 현재 2021년도에 금호석유화학이, 잠깐만요. 이게 얼마였죠? 58만 톤. 58만 톤인데 142만 톤으로 금호. LG화학은 아까 얼마였죠? LG화학은 27만 톤, 그죠? 27만 톤인데 아까 100만 톤. 2023년도까지. 그래서 이게 얼마나 늘어나는 겁니까? 이게 지금 한 85만 톤에서 거의 242만 톤 정도 늘어나는 거니까 약 300%, 100, 100%, 200% 뻥튀기죠? 200%. 공급이 거의 3배 늘어나는 겁니다. 3배. 공급이 3배가 늘어나요. 이 두 회사만. 다른 회사들은 사실 몰라요. 사실 모르지만 이 두 회사만 근 2, 3년 안에 공급을 3배를 늘린답니다. 이거 너무 많이 늘리는 거 아닌가? 왜냐면은 이 늘어나는 라텍스 장갑 수요, 이게 물론 NB라텍스가 요것만 만들진 않겠지만 뭐 거의 대부분 이거겠죠. 근데 수요를 보면 2021년도에 2520억 장입니다. 억장. 근데 2023년도에 필요한 게 예상치가 3669억 장이에요. 이게 보면은 사실 3669 나누기 2520억이면 한 45% 늘어나는 거거든요.
이게 수요가 45% 늘어나는데 지금 약간 딸리긴 하겠죠. 지금 2520억 장을 만드는데 지금 약간 이게 그 공급이 딸리니까 이 NB라텍스 요 가격 그 금호석유나 이런 데들이 돈을 이렇게 많이 벌고 있잖아요. 엄청 많이 벌고 있잖아요. 가격이 올라가서 뭐 지금은 뭔가 좀 딸립니다. 조금 딸린다고 치고, 조금 딸린 치고, 근데 3배를 늘린답니다. 3배. 근데 수요는 공급이 3배 늘어나는데 수요가 45% 밖에 안 늘어나면 결국에 이거 진짜 Peakout이 될 수도 있겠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2023년도에 진짜로 저렇게 늘어나면 이거는 진짜 이렇게 떨어지는 거고, 2020 모르겠어요. 2022년도 한 1년 전쯤 이미 뭔가 주가는 하락세를 타고 있겠, 진정한 하락세를 타고 있겠죠. 야, 이거 뭐 공장 이렇게 늘려봐야, 늘리면 늘어났으면 이제 큰일이다. 이거 코로나도 끝나고 그러면 그런 얘기가 한 1년쯤 후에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상상을 한번 해봅니다. 상상. 그렇죠. 근데 이게 LG화학 같은 경우는 여기에 들어가겠죠. 여기 지금 배터리에 6조 투자하고, 석유화학 부분 3조 투자하는데 요 와중에 있겠죠. 요 와중에 근데 이게 지금 대충 한 저 정도 투자하려면 아까 27만 톤, 27만 톤이었죠. 27만 톤이 100만 톤 정도 달라 그러면 이게 어느 정도 느낌이냐면 24만 톤 증설에 2560억이에요. 그러니까 뭐 10,000톤 정도에 한 100억 정도 드나요? 그러면은 요게 한 80만 톤 정도 늘어나는 거니까 7, 80만 톤, 한 7천억? 그죠? 7, 8천억 정도 투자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 와중에 3조 원, 요 3조 원 중에 LG화학은 한 7천억 정도가 NB라텍스로 들어간다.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대충 요 저 말이 맞다 그러면. 자, 아무튼 그래서 석유, 금호석유나 요런 쪽이나 고무 관련된 거가 수요가 좋다 그래서 투자하셨던 분들은 공급이 곧 엄청나게 늘어날 수 있다. 엄청나게 공급이 늘어나면 아시죠? 사이클 산업은 피크를 치고 가격이 쭉 떨어지겠죠. 심지어 공장까지 늘어나서 카펙스 감가상각도 돼가지고 뭐 쭉쭉쭉 또 실적 안 좋아지게 나오겠죠. 뭐 LG화학보다는 금호석유가 더 타격이 있겠죠. 지 혼자 잘 먹고 잘해보려고 막 증설하려 그랬었는데 LG화학이 갑자기 그런데 투자하려 그러면 얘네들은 어떻게 해야 되나? 1등을 유지하려면 더 투자를 해야겠고, 그러자니 공급이 너무 많아져서 좀 위험해 보이고, 투자를 안 하자니 1등을 뺏길 것 같고, 그죠? 투자를 안 하자니 1등을 뺏길 것 같고, 지금 약간 딜레마에 빠져 있겠죠. 금호석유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번 돈으로 LG화학이나 이런 데도 조금, 뭐 LG화학은 뭐 여기저기 투자하니까 괜찮은데, 금호석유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도 한번 얘기했듯이 이게 돈 벌어가지고 또 여기 투자한다. 뭐 조금은 투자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뭐 딴 거 많잖아요. 딴 거 배터리나 뭐 이런 거, 그런 거 투자했으면 약간 더 주가의 반응은 좋았을 텐데 조금 아쉽긴 하고요. 아무튼 그런 내용이 있어서 소개해드렸고요.